얘 이름이 뭐였죠?
똘이야, 똘이.
똘이, 똘이야.
<laughs> 안 물어.
이거 먹어봐. 무서, 무서워서?
무서워요, 무서워.
자, 먹어봐. <laughs>
뭐 하나? 얻어먹고 왜?
하나, 하나 얻어먹으면은 마음이 바뀔지 몰라요. 맛있어서.
에이고.
이건 더 맛있는 건데, 이거 부드러운 닭가슴살인데. 어? 엄마가 주면 먹어요? 자, 먹어봐. 맛있는 거야. 부드러운 닭가슴살. 자, 먹어봐. 먹어보더니 좀 마음이 바뀌어서 맛있어가지고. 자, 저기 있다.
이리 와.
또 있다.
놨어.
이거 먹고 싶을 텐데. 먹고 싶지? 하나, 조심스럽네. 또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 괜찮아. 어느노. 겁이 많구나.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겁이 많아서, 어, 겁이 그렇게 많아.
겁이 많구나. 똘이. 왜 이렇게 겁이 많을까?
<laughs>
<laughs> 똘이 오늘 뭐 집 청소했어요?
아니요.
웬일로? 저 냥이들은 저기 다, 예.
아유, 운동하러 내놨어.
아, 운동하라고?
응.
아.
자.
근데 맛있나 봐요. 계속 먹고 싶나 봐.
자.
걔는 이거 한 마리, 이 친구 한 마리 키우시는 거예요?
아이고. 예, 하나 그냥 집에 집 보라고.
아. 저 집, 저 집 개들하고 싸우진 않아요? 저 집 두 마리 완전히 그냥.
안 싸워.
와.
걔한테 자꾸 놀러 가지, 걔가.
아, 그래요? 아.
걔한테 가고 싶어가지고 열어놨지.
아, 아.
걔들이 암놈이고 얘는 순놈이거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걔를 자꾸 쫓아.
그러면 얘가, 가- 얘가 가려고 그러겠네요.
네, 자꾸 가려고 그래.
아, 본능적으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서, 맛있어서 이제 용서해줬어? 형님 이제, 이제 안 할 거야, 형님한테? 형님한테 이제 안 할 거요? 저. <laughs> 아니, 맛은 있는데, 아직 무서워, 아, 무서워, 아직 무서워.
아? 네, 무서워해.
괜찮아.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리 와. 얻어먹었잖아.
어, 그, 그 마음 속에 굉장히 혼란이 있어가지고.
얻어먹고 그래, 대신에. 네, 이리 와.
아니, 저 고양이들 저기 올라가 있어요.
네, 우리 애들이 갖다 놨어.
아, 그럼 두 마리예요? 키-, 키우시는 거는? 이름이 뭐예요?
보리 배추.
보리 배추?
배추보리야, 배추.
배추보리. 어? 대답도 하네. 배추보리. 아,
애들이야, 뭐.
아이, 순하다.
냄새 나나 봐. <laughs> 니들이 거기 있었구나. 애들을 줄 것 같아. 네가 혼자 다 먹었잖아, 짜샤.
아유.
이리 와.
놀자 그러는 건지 진짜 깨, 깨물려고 하는 건지.
깨물으면 너는 매 맞는 거지, 뭐. 어디다 깨물어? 어디다 깨물어? 매 맞으려고. 예!
이거, 이거 뭔지 알고. 이거 뭔지 알아.
주로.
뭐, 이게 그냥 추루가 아니고 녹차, 녹차예요, 녹차. 이 고양이들 엄청 좋아해요, 이거.
이거, 이거 진짜 한번 맛보면은 완전히 그냥, 아이, 고양이는 순하네.
어.
얘네들은 품종, 얘네들은 품종묘 같은데?
얘들은 집에서 키우는 거예요. 예?
품종묘요.
몰라요. 애들이 갖다 놨고 애 갔어.
엄청 순하고 예쁘네.
아주 얘들 때문에
안 돼, 안 되겠다. 여기 이불에 흘러서.
괜찮아. 이불 그거 그냥 깔아놓은 거.
아, 이거 그냥 얘, 얘네들 깔아놓은 거예요, 그냥?
아, 차에 자꾸 올라가서 깔아놨어.
아, 따뜻하라고요?
아이, 차 망가뜨리고 자꾸 긁어놓을까 봐.
아,
먼지도.
얘가 보리예요?
아이, 배추.
배추?
까만 게 보리.
대추도 아니고 배추예요?
배추, 배추.
배추?
배추.
아, 대추요?
배,
대추 색깔이 대추 색깔이네.
배추 색깔이 뭐 그런가? 파랗지?
아, 배추. 아, 저 대추 생각했어요. 대추.
배추가 아니고 배추.
아, 배추. 얘는 완전히 그 검은 고양이 네로.
아이, 근데 싫어, 나는.
왜요?
힘들어.
고양이 뭐 저번에 뭐 밥 줘야 된다고, 밥 줘야 된다고 엄청 저기 뭐야.
아, 늘어, 늘어놓고. 아니, 길고양이가 많아요, 우리 집에.
아,
얘들 밥 주고 얘들은 안에서 키우지.
에, 그, 그 길고양이들 밥이었어요?
내놨어. 연습시켜서 내놓으려고.
그때 그게?
예. 얘들 연습시켜 내놔야지, 이제.
아,
아유.
이거는 배추가 좋아하는구나. 아니, 배추가 오히려 보리보다 싸움을 잘하나? 혼자 독차지하네.
얘가 욕심이 많아, 그래.
아, 먹을 저 식탐이 많군요.
참이 많아서.
음, 다 먹었다. 보리야. 응, 응, 에이, 이 애교도 많고, 애교도 많고, 에, 애우 예뻐.
이야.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얘는 왜 자꾸 제 주위를 맴도는 거죠?
또 줄까봐 그래.
아, 또 줄까봐? <laughs> 아니, 아니, 귀여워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물으면 안 돼. 물지는 않는데, 얘 겁이 나서 이래, 얘.
아니, 겁이 나는데, 겁이 나는데 엄청 공격적이야, 애가.
응, 그러다 물으면 안 돼.
저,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하도 개들이랑 놀다 많이 물려가지고 괜찮아.
물리면 큰일 나, 그러면.
갈게! 안녕, 다음에 보자!
누가?
<laughs> 어, 어, 이거, 이거 흥분, 장난치니까 흥분.
누가 안 가?
<laughs> 갈게. 그죠? 오롤롤로. 네, 찢었어. 빨래땀이에요. 어라. 너무 예뻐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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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뜻하게 펴서 쬐고 있네. 예뻐. 예뻐서 이거 좀 줄게. 예, 일묘일닭. 이거 줄게. 너, 너 예뻐. 어? 이거 일묘일닭 한 묘당 한 닭. 응, 가, 자, 땄어. 먹어봐. 맛있지?
어? 뭐지? 왕고양이다. 네가 대장이냐? 정말. 애기도 먹어라. 애기도 먹네.
담았어.
가지마. 응? 갈게. 다음에 보자. 또 맛있는 거 줄게. 다음에 와서. 안녕. 귀여운 친구들아. 공격! 바둑이의 기습 공격! 바둑이의 기습 공격! 괜찮아요.
사람한테 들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오늘 제가, 제가 이렇게 가면 제가 항상 오! 이러거든요. 여우처럼. 그래서 여우바둑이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좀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간식 주면서.
안 해.
근데 오늘 나와 있네, 밖으로. 아, 간식 줄게. 잠깐만 있어봐봐. 아, 맛있는 거 줄게. 잠깐만, 잠깐만. 난, 나는 네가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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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봐. 먹어봐, 일로 와봐. 먹어봐. 자, 먹어봐. 고민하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번에도 먹었잖아. 아, 괜찮아요. 오! 여우바둑이. 오! 롤롤롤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멘탈 고민하지 말고 먹어봐. 자, 자, 여기 왕닭가슴살도 있어. 왕닭가슴살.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먹어봐. 에이, 괜찮아. 한번 먹어봐. 나쁜 사람 아니야. 어, 이 고양이가 다가오네?
고양이가 고양이가
왜, 너, 고양이가 다가오는데?
고양이 안녕하세요.
아? 고양이? 그래, 너, 너 먹어라, 그냥. 쟤, 쟤는 안 되겠다.
우리야.
오, 질투한다. 질투해갖고 다가오는데? 과연, 과연 누가 먹을 것인가?
얘가 더 싸.
과연, 과연 누가 먹을 것인가? 과연, 과연, 과연?
우리야. 여기
저, 저기 호랑이도 오네, 호랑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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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먹어봐.
야,
괜찮아, 고민하지 말고. 일로 와, 일로 와, 먹어봐. 에이, 먹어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롤롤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고양이한테 뺏긴다, 그러다. 그러다 고양이한테 뺏겨, 진짜로. 그러다 진짜 고양이가. 자, 자, 여기까지 줄게. 먹어봐. 하나 먹으면 마음 바뀔걸. 하나 먹어보면 마음 바뀔걸. 먹고 싶을걸.
먹자. 또 짓지. 또 짓지? 저놈이.
여바둑이. 여바, 여바. 너, 얘 원래 이름이 똘이죠?
네, 또리.
똘이 장군. 여우똘이. 아우, 괜찮아. 하나 먹으니까 맛있지? 오로로. 왜 그래? 먹어봐, 괜찮아. 자, 자.
돌아, 빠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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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마.
가리는 거지.
자, 그럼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아, 두 개가 나왔네. 친하, 좀 친하게 지내자. 너 그만 좀 짖고. 저 나쁜 사람 아니니까.
그래요.
자, 자, 이번에, 이번에 먹을 거지. 그래, 그래. 저번에도 먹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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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봐, 괜찮아. 겁먹지 말고. 괜찮아. 용기 내, 용기 내. 괜찮아. 용기 내, 용기 내, 용기 내. 괜찮아, 괜찮아. 용기 내봐.
뭐라.
괜찮아. 이 고양이들이, 고양이들이 다 오네. 너 이, 이거 닭가슴살인데 먹을 수 있어?
먹지, 잘 먹어.
아니, 얘 애긴데. 저 뺏기니, 뺏기니까 이제 다가오네. 뺏기니까, 뺏기니까 다가오네. 뺏기니까 다가와요. 어, 아쉬워? 아쉬워. 너도 먹고 싶은데 아쉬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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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줄게, 자. 용기 내, 용기 내. 용기 내, 괜찮아. 괜찮아, 용기 내. 용기 내, 괜찮아. 너 고양이가 다 먹는다. 용기 내. 자, 자.
용기 있는 자가 돌아.
자, 용기 있는 자가, 용기 있는 자가 고기를 얻는다. 용기 있는 자가 고기를 얻어.
봐, 뭐.
괜찮아. 너 고양이가, 애기 고양이가 다 먹는다, 니꺼. 어, 어떻게 할 거야? 자, 자, 자. 아이, 겁은 많아가지고. 장군이, 똘이 장군이. 자, 자, 자. 자, 눈앞에 있잖아. 자, 자, 먹어봐. 먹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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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용기 내, 용기 내. 오! 자, 자. 양이들. 똘이 장군. 먹을 거면서 그래요. 자, 이번에 이거 부드러운 거. 이건 땡겨? 오, 이건 땡기나 그래.
이거, 야, 너 킹타이거한테 다 뺏긴다, 바둑이. 아, 이 킹타이거한테 다 뺏겨, 이거. 빨리 다가가서 먹어, 괜찮아. 이 킹타이거한테 다, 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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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너 킹타이거가 다, 다 먹는다. 빨리 와서 먹어. 빨리, 빨리, 빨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먹어봐. 먹어봐. 그러다가 너 다 뺏겨. 그래, 괜찮아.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자. 아니야, 먹어봐, 먹어봐. 아이고야, 너 고양이 다 먹는다, 킹타이거가. 어유 잘 먹는다, 어유 잘 먹는다, 어유 잘 먹는다. 어유 잘 먹는다, 어유 잘 먹는다. 어유 잘 먹는다. 아이, 잘 먹는다. 야, 너, 너, 너 먹으려면 지금 빨리 와서 먹어. 기회야, 찬스야. 이거 지금, 지금 아니면 못 먹어. 너 킹타이거가 다 먹는다. 킹타이거, 조그만 타이거가 다 먹어. 자, 자, 자. 그만 짖고 먹어. 먹지 마라. 고아까지. 어라, 요요요, 어딜 기어들어와? 어디 기어들어와? 자, 자, 자. 자, 먹어봐. 자, 자, 일로와, 먹어. 먹어, 자. 야, 먹어라. 짖기만 짖고, 어? 먹어.
뭘 그렇게 잔뜩 줘.
자, 자, 자. 자, 자, 자.
너는 배 터지게 너만 먹어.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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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고양이한테 만. <laughs> 야, 아니, 고양이한테 뺨 맞고 나한테 화풀이를 해. 고양이한테 냥냥펀치한테 맞더니 정신 못 차리네. 자, 이번에 진짜 마지막 찬스다. 마지막 기회. 이게 끝이야. 이제 없어. 갔다. 니 먹어라, 애기야. 귀여운 애기야. 고맙다. 나 대신 복수해줘서. 응? 나 대신, 나 대신, 얘가, 얘가 저 대신에 냥냥펀치 날려줘. 또, 또 오네. 자, 자, 마지막 찬스. 진짜 마지막. 이거밖에 없어. 안 먹어?
애는 무서워 못 와.
안 먹어? 이거 서로 지지매도 그거 다 가가지고. 그래, 너 블랙 타이거한테 다 뺏겼다. <laughs> 화풀이 하지 마, 나한테. 마지막, 자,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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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네 본능이 시키는 대로 해. 아니, 본능이 시키는 대로. 닌 블랙 타이거 다 먹었다, 결국에. <laughs> 열받아 하지 마. 네가 선택한 길이야.
애들이 아주 신난다.
네가 선택한 길이야. 이제 없어. 나한테 화풀이 하지 마. 갈게. 다음에 보자. 없다니까 이제. 안녕.
하나씩 다 나와 얘들이.
야, 예뻐 예뻐 예뻐. 제, 제 고양이들한테 싸움 지죠? 제. 저 까불어도.
그럼 한 대 때리면 또
그러니까 냥냥펀치 한 대 맞으면 날아갈 것 같은데 까불다가.
애들이 싸나워.
음. 사람한테 순한데 어우 착해. 어우 착해. 저, 저 또, 저 강아지들한테 가네. 하여튼 독특한 친구야 진짜.
흰놈이지 걔들이 암놈이거든.
아.
그래서 아주 그냥 여름만 오면 가느라고 난리가 나.
갈게. 다음에 보자, 냥이들아. 안녕.
자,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